안녕하세요. 돈타이모예요. <laughs> 아, 명절이라 모처럼 이 휴가를 내가지고 이제 바닷가에 한번 와봤어요. 근데 오늘 그제에 뭐 낚시가 잘 된다고 그래가지고 우리 아저씨가 낚시 가자 그래서 왔는데 자리가 없어요. 손님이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자리 잡는 데만 제가 한 서너 시간 보낸 것 같아요. 능포 방파제? 사람들 너무 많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사람들 너무 많죠. 경치는 좋고 날씨도 선선하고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딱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밤낚시까지 한번 해보고 재미나게 1박 2일 해서 놀다 가려고 왔어요. 오늘은 횟감을 잡아서 아마 회를 해먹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오기는 왔는데 잡을지는 모르겠고요. 제가 조금 있다가 고기 잡으면 보여드릴게요. 일단 한번 던져 볼게요. 아유, 낚시가 초짜라 뭐 잡게 될지 안 잡게 될지 모르겠는데 잘 안 잡힐 것 같아요. 저는 바다 낚시를 재밌게 해본 적이 없거든요. 오오오오오오오 또 처박혔어. 넣으면 바로 입질해?
바로예요, 바로.
응? 응. 고기가 있어? 고기가 있는데 걸렸대요. 이게 고정이 안 되네.
쪼이는 거 있잖아, 쪼이는 거.
좀 조여봐. 그러면 할 줄 알면 좀 해주고 좀 해봐.
무조건 돌리면 쪼여지지. 보이나?
<laughs> 보여요. 자, 입질 하나. 어? 금방 오는데 내가 잘못 던졌나? 안 오는데요. 오, 입질 아닌가? <laughs> 나는 바다 낚시는 이상하게 못 하겠더라고요. 아, 정말. 근데도 아니야. 봐, 들어갔어. 쑥 들어갔다니까. 아, 그랬어? 어씨, 이게 걸렸는데? <laughs> 입질했는데 걸렸어요. <laughs> 나는 못 뺄 것 같아. 오, 뭐, 봐. 오. 아! <laughs>
아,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러고 바위틈으로 뱉었잖아.
이거 뭐야?
이렇게 새끼네.
이거 여러분, 이게 뭘까요? <laughs>
이거 그거 새끼잖아. 이거 삼천포에서 파는 거. 그 무늬, 그 저기.
무늬 이쁜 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성대.
아니, <laughs> 무슨 성대는 엄마 우리가 많이 잡은 게 성대고.
성대.
요거.
여러분, 이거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laughs>
용치놀래기?
아, 용치놀래미. 맞네, 용치놀래미.
야, 이거는 너무 작아 버려야 돼.
내 대는 들어갔어. 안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엄마 데리고 와.
너네 이걸 못 잡아.
<laughs> 못 잡어?
왜냐하면 이게 챔질을 순식간에 해갖고
아니야, 쑥 들어가길래 챘는데.
빨리 채고 빨리 감아야 돼. 안 그러면 모래 다
그럼 나 어떡해? 못 잡는다고? 그 구경만 해야 돼?
야, 아까 저걸로 던져, 여기.
아,
아까 하나 잡았잖아.
저는 실력이 없어 못 잡는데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저는 그거 하러 가야 되겠어요. 저기 찌낚시. 여러분, 나중에 내가 찌낚시 해가지고 고기 잡으면 보여드릴게요.
바닷물에 씻는 거 아이가? 바닷물에. 바닷물에 씻어서.
아니, 일단 이 회를 헹궈야 돼. 이거 어떻게 찍는데? 고기 보이나? <laughs> 아니, 인심도 좋아요, 그죠? 여기는 경상도나 역시 인심이 좋아요. 이거 보세요. 아, 낚시하고 가시면서 우리 보고 회 떠먹으라고 주고 가셨어요.
살았어요. 너 살았어.
아직 살았어요. <laughs> 와, 감시 한 마리, 농어 두 마리, 이거 뭐고?
볼락 같은 거.
볼락 두 마리. 횡재했죠?
볼락.
우리는 오늘 못 잡았거든요.
왜 두 마리 잡았는데 왜 그래?
<laughs> 그건 너무 작잖아. 우리 이거 회 떠났다가 나중에 잘 때 소주 한잔 하려고요. 소주 한잔 따봤어.
너 먹방 하려고 지금?
먹방 해야지.
<laughs> 이상하네.
<laughs> 아이, 오늘 고생하셨어.
발바닥이 아프, 돌밭이라.
돌밭이라.
발끝이 아파서.
와, 다른 사람들은 아직도 낚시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너무 지쳐갖고. 자, 이거는 집에서 가져온 고기 볶고, 이거는 회 얻은 거, 회 떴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도록 해보겠습니다. 자연산 회 안 먹어봐. 맛있다. 확실히 맛있네. 아, 같이 드셨으면 좋을 텐데, 그죠? 여러분들도 휴가 내갖고 이렇게 놀러 다녀보세요. 아, 저는 열심히 일한 자 떠나라. 그래서 집을 떠나왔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일했거든요. 자, 여보 한 잔에 다 마셔버렸어?
아, 그래도
<laughs> 아, 좀 기다릴 줄도 알아야지, 사람이.
아니야, 그런 거.
자, 한잔 합시다. 오늘 수고했어. 어젯밤에 조사님이 주신 그 회 먹고 한잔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온종일 낚시를 했거든요. <laughs> 근데 역시 바다 낚시는 힘들어요. 아, 파도 치는 소리 좋죠. 너울성 파도가 지금 엄청 커요. 아, 애기들 자전거 텐트, 부모님하고 가족 단위로 온 사람들도 있고, 요즘 옛날에는 명절하면 막 집에서 전부 치고 막 음식하고 여자들이 막 명절에 스트레스가 많았다는데 지금 뭐 다 여기 놀러 나와가지고 참 세상 좋아졌어, 그죠? 이제 그렇게 살아야 되는 시대가 온 것 같고요. 아, 저기는 캠프파이어 하나 고기 굽고 맛있겠어요. 아, 여기 너무 좋죠. 경치도 좋고 공원이 넓어요. 그제 능포 방파제는 좀 소문난 데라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역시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죠. 여조사님도 계시고요. 꼬맹이 조사님들도 계시고요. 멋있죠? 아, 하룻밤 더 놀고 가고 싶은데 경치는 너무 멋있고 좋은데 고기가 안 잡혔어. 그래도 어저께 해 먹었으니까 저는 만족해요. 안 그래도 실력도 없는데 파도까지 치니까 입질인지 바람에 실리는 건지 구별도 못하겠고, 저는 너무 오랫동안 쉬는 날이 없이 일을 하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아, 이렇게 한번 나오면 너무너무 좋아요. 그냥 내 자신한테 휴가를 준 것 같아. 뭐 열심히 살은 거에 대한 보상이랄까? 소주병. 와, 조사님들이 텐트 치놓고 어제 1박 2일로 하시더라고요. 우리도 1박 2일로 해봤는데 이제 저희는 집으로 가볼까 합니다. 내일부터 열심히 살아야겠죠? 아, 멋있죠? 여러분들도 이거 보시고 힐링하세요.